예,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도 믿음 온 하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오늘은 챔버스가 창세기 십이 장 팔 절 말씀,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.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그 예배에 대한 의미를 조금 더 깊이 묵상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걸 전제라고 했냐면, 예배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되돌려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독생자도 독생자 아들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아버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해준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며 정말 감격해하고 최고의 것을 드리는 삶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예배의 축복을 정말 주님께 드려질 뿐만 아니라 오늘 챔버스는 이 소위 예배드렸던 장소가 바로 베델과 아이라고 하는 그 중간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서 예배란 이렇게 소위 아이는 세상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도구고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이 세상 안에 있지만 어쩌면 그 중간 사이에 있지만 우리의 삶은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삶의 길을 걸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. 영적인 삶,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루하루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리며 또 예배의 장막을 치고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건데, 이, 이 세 가지 영역을 얘기하고 있어요. 예배는, 음, 예배는 예배, 기다림, 봉사라고 하는 세 가지 영역이 있는데, 이것을 따로따로 떼어놓어서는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소위 세상 안에 삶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다리고 또 내게 받은 축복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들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훈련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영적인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것들이 오늘날 한 번에 한꺼번에 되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 삶의 훈련을 통해서 에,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, 때로는 하나님의 집과 아이라고 하는 세상적 삶의 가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예배하고 우리 안에 하나, 하나님 생명이 하나님 더 깊은 친밀감 속에서 세상을 섬길 수 있는 그런 통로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영적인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정말 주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그렇게 생명 있는 삶, 복 있는 삶을 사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